예, 안녕하십니까. 따라쟁이 김박사 따김입니다. 아, 오늘은 아, 지난번에 구입한 애플의 아, 홈팟이라는 기기에 대해 리뷰하려고 합니다. 홈팟은 애플에서 나온 스피커로 어, 애플 기기들을 기기들의 이제 출력으로 음성 출력을 홈팟으로 보내서 이제 스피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어, 화이트와 블랙이 있는데 제가 산 건 이렇게 블랙 모델입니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큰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보시다시피 딱 높이는 한 뼘 정도 됩니다. 그렇게 큰 건 아니고 버튼 전혀 없고요. 오로지 이렇게 그 케이블만 하나 있고 이거 바깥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이 mesh가 좀 약간, 약간 겉에 있는 이거는 좀 늘어나는 재질의 느낌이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노래가 나오네요, 갑자기. 예. 어, 이렇게 위에 보면 Hey Siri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앞에 이제 예, 터치하면은 이게 뭐 volume down, volume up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누르면 start, stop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아이패드를 예를 들어서 제 아이패드에 어, 노래, 어, 음악, 뭐 멜론 같은 거 당연히 애플 뮤직은 되고요. 이렇게 멜론 같은 거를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출력으로 어, 거실에 있는 홈팟을 연결하면 이렇게 출력이 이쪽으로 되게 됩니다. 여기서 컨트롤도 되고요. 앱, 뭐 이렇게 멜론도 되고 다른 어플 한번 해볼까요? 당연히 애플 뮤직은 됩니다. 요즘 제가 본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음, 애플 뮤직은 뭐 소리가 바로 이렇게 나고 유튜브, 유튜브 뮤직도
You want a timeless song, I wanna change the game like modern architecture.
유튜브 뮤직도 이렇게, 이렇게 거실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Beauty and the Beast네요. 음, <clears throat> 다시 애플 뮤직을 틀어보는 이유는 제 딸이 약간 이 음악을 듣고 춤추더라고요. 너 한번 출연해볼래?
You want a timeless song. I wanna change the game like modern architecture.
<laughs> 아직 제 이십사 개월 된 딸입니다.
John Lautner coming your way. I know you like this beat, 'cause Jeff's been doing the damn thing.
흥이 좀 많은 친구죠.
You wanna turn it up loud.
<laughs>
Future nostalgia is the name. I know you're done trying to figure me.
예, 예. 아, 이렇게 홈팟은 일단 디자인적으로는 너무 좋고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사이즈에 비해서도 굉장히 좋고, 어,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걸 이제 하나 더 사서 스테레오 구성이 가능하다는데, 만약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스테레오 구성을 해서 들으면 저도 좀 굉장히 좀 부럽습니다. 스테레오로 들을, 들을 수 있게 된다면. 근데 가격은 생각보다 좀 비싼 편이죠. 삼백구십구 불인데, 어, 뭐 가끔 뭐 딜도 좀 뜨고 미국에서 직구를 할 수 있는데, 어, 그리고 뭐 그 리퍼 제품이나 아니면 뭐 오픈 박스 제품 같은 건 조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습니다. 예, 저희 콘센트는 백십 볼트로 돼 있고 그냥 돼지코 하나 끼워서 사용하면 됩니다. 예, 쓰리 볼트고요. 그래서 뭐 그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예, 벌써부터 이제 제 딸은 넷플릭스를 엄청 혼자 잘합니다. 넷플릭스를 막 혼자 해서 유튜브로 막 뽀로로 보고 페-, 막 넷플릭스 페파피그 보고 막 장난 아닙니다. 예, 안 보여줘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어, 만약 이 홈팟을 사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애플 제품 있으시다 그러면은 적극 추천하시고 드리고요. 아니, 애플 기기가 없으시면 조금 쓸모가 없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집에 좀 애플 관련 기기들이 있으면 적극 추천하는 기기입니다. 예. <laughs> 와, 서 꺼봐! 꺼, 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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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봐. 그쵸. 예, 엄청 잘합니다. 그래서 홈팟도 다룰 줄 알고. 예, 오늘 영상 감사하며 따기! 따라쟁이 김박사 따김이었습니다.